여기 후배가 하는 마라탕 집이요. 오늘 마라탕이 먹고 싶어서 이렇게 늦게 왔고요. 한가하다 합니다. 지금은 한가할 시간이라 해서 이렇게 왔습니다. 여기 마라탕은 제가 몇 번 먹어봤어도 계속 이 국물이고 뭐고 정성을 들여서 만들어서 마라탕이 맛있습니다. 국물도 시원하고요. 확실히 이 국물을 정성을 들여가지고 직접 육수를 만드니까 맛있어요. 국물의 맛이 담백하고 아주 깔끔하고요. 기름지지 않아요. 기름지지 않아서 <laughs> 제가 좋아하는 유부고 이름 모르겠는데 이런 것도 참 맛있어요. 제가 좋아해요. 얘도 맛있더라고요. <laughs> 나는 숙주를 많이 해야 돼요. 숙주가 좋아서요.
여기는 고기가 없나? 안녕하세요. 고기, 고기.
고기요? 고기는 안에서 저희가 시켜드릴게요.
아, 같이 드실래요?
무슨
저요 중간맛. 아니, 저 순한 맛. 아직 계산 안 하셨죠?
제가 이거 좋아하는데요. 어디 가서 먹으니까 이게 질기더라고요. 얘가 뭐지? 이 음식도 맛있더라고요. 두부 하나. 호호, 맞네. 너무 많이 담는 거 아닌지 모르겠어요, 이거. 이거 하나 더. 이거 뭐죠?
무슨 맛이에요?
저 순한 맛으로 해주세요. 고기 넣어주세요.
예.
무슨 고기 있죠?
소고기, 양고기.
소고기, 양고기 넣어주세요. 둘 다. 조금씩.
하나하나씩요?
예, 예. 와. <gasps> 와. 너무 많은데요, 이거? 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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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죠? 이거 못 먹을 것 같죠? 이거 다 먹어요, 저. 자, 단무지는 필요 없고요, 일단은. 국물부터요.
국물이 진짜 여긴 이상하게 맛있어. 직접 육수를 갖다가 정성을 들여서 만들어서 그런지요, 맛이 확실히 달라요. 제가 다른 데서 먹으면은 국물이 좀 느끼하고 그런데, 그러고 마라탕을 먹어보다 보니까 가장 순한 맛이 가장 맛있더라고요. 저는 마라탕을 여기서 처음 와서 먹어봤어요. 그리고 마라탕에 푹 빠졌어요. 그전에는 제가 짬뽕을 좋아했는데 짬뽕 안 먹고 지금 마라탕 먹어요. 이거 오징어라 그러죠? 딴 데서 먹으니까 질기더라고요. 근데 여긴 질기지 않아. 맛있어요. 자, 고기 딘섬, 새우 딘섬. 이거 서비스입니다. 이 친구 항상 주는데 맛있어요. 자, 그 많은 거를 다 먹었습니다. 야, 국물이 맛있는데 국물은 다 못 먹겠어요. 너무 맛있게 먹었고요. 지금 또 손님들이 늦은 시간인데도 많이 들어오시네요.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주변에 체인점도 하고 합니다. 한번 여주에 오시면 여기 들려서 한번 드시고 가세요. 지금 아주 맛있게 먹어 <laughs> 그러고 가는 겁니다. 저한테 못 주네요. <laughs> 여기 많이들 와주세요.
감사합니다.